애플도 뛰어들었습니다.
Introducing Apple Vision Pro.
비전 프로라고 하는 가상 머신은 실제로 어떻게 응용할 것인지에 대한 가능성들을 보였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The era of spatial computing is here.
안녕하세요. 잇츠맨의 안철준입니다. 자, 2024년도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Deloitte라고 글로벌 컨설팅 그룹이죠. 여기서 발표된 2023년도의 테크 트렌드를 정리한 리포트가 있습니다. 실제 비즈니스 현장에서 접목할 수 있는 기술적 접근의 어떤 방향들에 대해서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이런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영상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좀 더 깊숙하게 디테일하게 보고 싶은 내용들 있으시면 꼭 다운받아서 한번 리뷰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내용입니다. 스크린을 벗어난다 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보통 가상현실 VR을, 증강현실 AR, 그리고 메타버스와 같은 여러 가지 기술들이 그 중심에 있는데요. 교육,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 회의, 그리고 가상 협업에 이르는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서 혁신을 이룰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게임이라든지 특수한 분야에만 한정되었던 기술이 이제는 광범위한 업무 환경에까지 확산되고 있는데요. 2023년도 6월 달에 애플도 뛰어들었습니다.
Introducing Apple Vision Pro.
비전 프로라고 하는 가상 머신은 실제로 어떻게 응용할 것인지에 대한 가능성들을 보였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The era of spatial computing is here. When you put on Apple Vision Pro, you see your world and everything in it.
2023년 초에 아마 양산품이 공개된다고 하니까 관련된 내용들 또 출시가 되면 한번 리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Your favorite apps live right
두 번째는 AI를 신뢰하라 라고 하는 측면입니다. 사실 2023년도는 AI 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또 의사결정을 강화하고 자동화를 통해서 시간과 리소스를 절약할 수 있는 그런 방편이 준비가 되어 있겠죠. AI와 인간의 협업이라고 하는 게 창의적인 문제 해결과 또 혁신적인 아이디어 생성에 굉장히 기여할 수 있다고 바라보고 있는데요. 기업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해결해야 될 포인트가 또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보안 그리고 신뢰라고 하는 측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AI를 비즈니스의 현장에 적용함에 있어서는 사실 이 보안과 신뢰라는 측면이 해결되지 않으면 실제적인 효과를 달성하기 어렵다고 보는 거죠. AI 기술이 비즈니스 환경에 정착하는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고요. 이러한 신뢰와 보안을 어떻게 잘 장착하고 보완할 것인지가 AI의 확산에 아주 결정적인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너무 복잡해진 클라우드라고 하는 주제를 이 딜로이트 보고서가 뽑았습니다. 클라우드로 적용하지 않은 비즈니스 영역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사실 클라우드가 대세가 되었죠. 하지만 너무 클라우드가 많아지고 또 다양한 클라우드를 적용하면서 이에 대한 복잡성이 증가하는 이런 아이러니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메타 클라우드라든지 또 슈퍼 클라우드와 같은 솔루션들이 이러한 복잡성을 해결하고 또 클라우드 환경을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하나의 방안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사용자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최적화된 툴로 또 최적화된 클라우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운영의 유연성을 확보하는 것도 여전히 중요합니다. 셀프 서비스라고 하는 측면은 이런 다양성의 가능성을 포용하면서 관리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중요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이 클라우드 세상에서 너무 많은 클라우드 환경의 복잡성들을 어떻게 잘 관리할 것인지가 2024년도 떠오르는 화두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번째 주제는 IT는 더 이상 IT가 아니다라고 하는 주제인데요. IT 부서는 이제 더 이상 네트워크 유지라든지 또 인프라 관리 이런 측면에서만 한정되어 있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비즈니스에 굉장히 깊숙이 관여하고 있고요. 기업의 전략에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게 바로 IT의 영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IT 인력, IT 부서에 대한 투자와 관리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측면을 이번 포인트를 잡고 있는데요. 이렇게 중요해지고 있는 IT 부분에 대한 인재를 영입하고 또 관리하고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원격 근무, 또 프리랜서, 계약직 활용, 교육 및 재교육에 관련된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술 개발 등의 지원과 패러다임의 변화를 기반으로 해서 IT 인력과 부서의 롤을 재편성해야 되는 그런 과제에 당면하고 있죠. 무엇보다 IT 부서와 IT role을 가지고 있는 담당자들도 AI와의 협업을 통해서 생산성과 문제 해결의 능력을 고도화시킬 수 있는 그런 측면이 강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아우를 수 있는 조직의 역량을 개발하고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앞으로 2024년도에 화두가 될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IT 지식만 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전반적으로 관련된 날리지를 확장하는 것이 담당자로서의 본인의 몸값을 올리는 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포인트는 네트워크의 힘입니다. 블록체인과 같은 분산 기술이 디지털 신뢰와 투명성을 제공하고 또 중앙 집중화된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는데, 이런 역량과 이런 활용 분야가 2024년도에는 꽃피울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은 금융이라든지 공급망, 또 의료 등 다양한 산업에 적용될 수 있을 거고, 또 보안이라든지 업무의 효율성도 굉장히 높일 수 있는 방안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상상하지 못했던 어떤 완전히 새로운 비즈니스 영역이 가능해질 것 같은데, AI와 더불어서 관련된 블록체인과 이런 분산 네트워크의 산업 기술의 발전이 2024년도 굉장히 부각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째는 옛것의 재발견이라고 하는 포인트입니다. 많은 조직들이 여전히 클라우드로 넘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레거시 기술에 의존하고 있고요. 또 이들이 현대의 어떤 모던한 기술들과 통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자산과 모든 정보, 모든 인프라를 다 클라우드로 옮길 수도 없고요. 이젠 클라우드의 복잡성으로 인해서 오히려 on-premise에 관련된 관리를 어떻게 잘 최적화할 것인지가 중요한 화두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거시 시스템을 현대화함으로써 이 조직들을 더 빠르고 유연하며 안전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라고 하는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고요. 클라우드라든지 AI라든지 빅데이터 등 관련된 최신 기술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on-premise 메인프레임과 또 클라우드와 엮여있는 이런 인프라 전체의 비즈니스 역량에 최적화시킬 수 있을 것인지가 중요한 화두로 떠오르고 있다는 거죠. 클라우드만이 능사가 아니다라는 것이 점점 부각되고 있고, 기업의 안정성과 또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혁신을 수용할 수 있는 지혜로운 전략이 앞으로 더욱 부각될 것이다 라고 하는 포인트를 Deloitte에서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현실적인 부분이고 굉장히 기업에서 새겨야 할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IT 기술의 흐름과 방향에 대해서 Deloitte가 정리한 23년도 IT 트렌드, 기술 트렌드에 대한 내용들 정리를 해봤습니다. 혁신의 과정 속에서도 기존의 인프라를 어떻게 안정적으로 운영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이제 본격화되어 가고 있다라고 하는 포인트이죠. 당연히 기술의 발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이용해야지 비즈니스 전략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앞서 나갈 수 있다고 하는 포인트는 당연하겠지만, 기존의 시스템과 어떻게 효과적으로 엮어서 시너지를 낼 수 있을지는 비즈니스의 현실적인 고민이자 반드시 해결해 나가야 할 지점으로 보입니다. AI를 활용하는 거 오케이, 당연히 해야 되는데 어떻게 기업 입장에서 그 신뢰성을 확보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포인트를 잡는 것. 또 클라우드라든지 새로운 기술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도 관리의 효율성과 기존 시스템과의 원활한 통합에 대한 부분들을 지적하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